버기는 과거 로저 해적단에 소속되어 있던 캐릭터입니다. 그렇기에 세간에서는 해적왕의 배에 타고 있었던 전설적인 해적이라고도 불리고 있으며 로저 해적단이었다는 사실만으로 경계 대상이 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또한 버기는 로저 해적단 당시 견습 해적이었긴 하지만 간부들을 제외하면 가장 영향력이 큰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는데요. 시키와 로저가 에드워에서 맞붙기 직전 버기는 로저에게 다가가 울부짖으며 제발 싸우지 말라고 하기도 하였고 부선장인 레일리가 떼내려고 하여도 계속하여 징징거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흰수염 해적단과 로저 해적단의 전쟁에서는 상대측 해적단의 선장인 흰수염을 위협하기도 하며 수십 년의 세월이 흘렀음에도 흰수염이 버기를 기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버기는 로저 해적단에서 견습 해적을 하며 경험을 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버기가 견습일 당시에 최후의 땅 라프텔로 가는 법을 알아내었고 그곳에 대비보 원피스가 있다는 사실을 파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저는 라프텔에 도달하여 원피스를 획득하고 위대한 항로를 제패한 뒤 해적왕이 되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버기도 엄연한 로저 해적단의 일원이었기에 로저는 당시 견습 선원이었던 샹크스와 버기에게도 라프텔로 함께 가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필이면 그때 버기가 독감에 걸려버렸고 빨갛던 코가 더 빨개질 만큼 컨디션이 나빴습니다. 그리고 로저와 레일리는 버기가 라프텔로 갈만한 컨디션이 안된다고 판단하였고 결국 버기는 라프텔에 가지는 못하고 원피스의 정체를 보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이때 버기를 간호해주기 위해서 자신도 라프텔로 가지 않는 의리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샹크스와 버기는 로저 해적단 견습선원 시절부터 친하게 지낸 중마고우입니다. 샹크스는 버기를 위하여 원피스의 정체를 보는 것을 포기하기도 하였으며 버기도 샹크스를 만나면 늘 욕을 하기는 하지만 결국은 샹크스의 부탁을 들어주는 츤데레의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샹크스는 자신이 말을 걸어서 버기가 실수로 동강동강 열매를 섭취하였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랜 시간이 흘렀으나 미안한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버기와 샹크스는 정상결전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때 샹크스는 버기에게 보물지도를 준다고 사기를 친 뒤 밀짚 모자를 루피에게 다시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버기는 샹크스에게 속아서 루피에게 밀짚 모자를 전달해주고 돌아왔으나 샹크스는 보물지도가 있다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버기는 샹크스의 멱살을 잡으며 성질을 부렸고 그 모습을 본 임펠다운의 죄수들은 버기가 샹크스를 압도하는 남자라고 착각하게 되었고 버기를 자신들의 구세주로 여기기도 하였습니다. 버기는 특제 버기탄을 만들어 위대한 항로를 제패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자본 확보를 위하여 이스트블루 오렌지타운에서 잠시 머무르며 마을을 약탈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렌지타운에 우연히 들른 밀짚모자 일당과 만나게 되었고 루피는 오렌지타운의 주민들을 돕기 위하여 버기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기는 루피나미, 조로는 모디와 캐버디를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이스트블루에서 이름을 날리던 해적 사냥꾼다운 강함을 보여주며 모디와 캐버디를 모조리 쓰러뜨렸고 버기도 루피와 나미의 합동 공격을 버티지 못하고 결국 쓰러집니다. 다만 버기는 이때 루피의 밀짚 모자를 훼손시키는 데 성공하였고 최초로 루피의 밀짚 모자를 훼손시킨 인물이 되었습니다. 버기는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기 위하여 호기롭게 이스트블루에 정착했으나 루피를 만난 이후부터는 풀리는 일이 없었는데요. 루피와 나미에게 보물을 몽땅 털리기도 하였으며 루피에게 패배한 이후에는 오렌지 마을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이스트블루에서 떠돌아다니다가 커다란 새에게 먹힐 뻔하고 커다란 개한테도 먹힐 뻔하며 위협을 당했습니다. 또한 돈이 다 떨어져서 해적단이 와해될 뻔하기도 하였으며 로그타운에서는 스모크한테 잡히는 수모를 겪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캡틴 존이 남긴 보물을 찾으러 가다가 결국 해군에게 붙잡혀 임펠다운에 수감되기도 하였습니다. 에이스는 검은 수염을 추적하기 위하여 위대한 항로를 떠돌아다니고 있었고 버기도 위대한 항로에서 무기력하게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버기의 배를 발견한 뒤 버기가 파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고 버기의 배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버기가 차려놓은 음식들을 흡입하였고 음식을 먹다가 잠에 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기의 부하들은 자신들의 명성을 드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버기에게 에이스를 죽여버리자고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버기는 에이스가 흰수염 해적단이란 것을 눈치챈 뒤 안된다, 이 바다에선 무슨 일이 있더라도 흰수염 해적단을 건드리면 안돼 라고 말한 뒤 에이스가 일어날 때까지 가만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일어난 뒤 음식을 조금 더 뺏어먹고 사라집니다. 버기는 캡틴 존의 보물을 얻기 위하여 해군 부대를 공격하다가 붙잡혀 임펠다운에 수감되었고 그의 모험은 이렇게 끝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에이스가 임펠다운에 수감되며 대사건이 발생하였고 임펠다운 내부도 어수선해졌으며 검은 수염, 루피 두 명의 강자들이 임펠다운을 습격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해군본부도 흰수염과의 전쟁을 준비하느라 평소보다 임펠다운의 경계도 느슨해졌습니다. 그리고 버기는 임펠다운을 털러온 루피와 일시적으로 동맹을 맺었고 루피와 함께 콤비를 보여주며 임펠다운에서 탈옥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봉크레는 버기, 루피에게 큰 도움을 주며 장렬하게 정사하며 독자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버기는 이미 죽었는데 어쩌겠어, 탈옥 축하 파티나 열자 라고 망언을 하며 피도 눈물도 없는 캐릭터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또한 버기는 탈옥 과정에서 레일리와 흰수염의 이름을 팔아 수많은 임펠다운의 죄수들을 자신의 수하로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버기는 임펠다운에서 수많은 추종자들을 얻게 된 이후 사나이라면 나와 함께 꿈을 꾸지 않겠는가, 난 오늘 흰수염의 목을 따고 이 세상을 손에 넣겠다 라고 말한 뒤 흰수염을 쓰러뜨리고 세계 최강의 사나이가 되기 위하여 정상결전에 참전합니다. 그리고 버기는 정상결전에서 진짜로 흰수염을 만나게 되었고 흰수염을 보자마자 겁을 먹어서 눈치를 봅니다. 하지만 눈치 없던 버기의 수하 중 한 명이 흰수염에게 선전포고를 하였고 버기는 어쩔 수 없이 흰수염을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흰수염은 버기를 기억해냈고 버기의 수하들을 포섭하기 위하여 버기에게 동맹을 권유하였고 버기는 이를 수락하며 흰수염과 버기는 일시적으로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버기는 전쟁이 끝날 때까지 눈치를 보면서 돌아다녔고 결국 샹크스가 도착할 때까지 부상을 입지 않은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샹크스가 도착하여 전쟁을 종결내고 검은 수염이 난입하여 주변이 어지러워지자 버기는 유유히 마린포드에서 빠져나갔습니다. 버기는 정상결전 이후 임펠다운의 수많은 죄수들을 거느리는 거대 세력으로 거듭났습니다. 또한 루피가 잡은 반디월드를 버기가 잡아냈다고 거짓된 정보가 세계로 퍼져나갔고 버기는 순식간에 반디월드를 잡아낸 강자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그리고 세계정부에서는 버기의 이러한 강함을 인정하였고 버기에게 칠무해가 되라고 제안하였고 버기가 이를 수락하면서 버기는 칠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기는 칠무해가 된 기념으로 인터뷰를 하였고 그곳에서 나는 칠무해가 될 생각은 없었는데 세계정부에서 울며불며 부탁하였기에 칠무해가 되었다. 나의 진짜 목표는 사왕, 아니 해적왕이다. 라고 말하며 자신감을 드러냈고 버기의 이름이 전세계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세계정부에서는 칠무해 제도를 폐지하였고 버기는 순식간에 해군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버기는 해적이긴 하지만 사실상 서커스 단장에 가까운 인물인데요. 버기의 해적단의 이름은 버기 해적단이 아닌 버기즈 딜리버리이며 모든 선원이 서커스를 모티브로 제작되었으며 서커스를 하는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버기가 타고 다니는 배의 이름도 빅톱인데 빅톱은 서커스용 텐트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버기의 칭호도 선장이 아니라 단장인 것을 보면 버기가 얼마나 서커스에 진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기가 이끄는 버기즈 딜리버리는 해적단의 규모만 놓고 보면 칠무해 중 최고라고 볼 수 있으며 세계정부나 사왕들조차도 버기는 무시할 수 있으나 버기즈 딜리버리의 세력만큼은 무시할 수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칠무해가 폐지되기 직전까지 버기는 해적 용병회사를 운영하기도 하였습니다. 버기는 원피스 세계관에서 가장 돈을 좋아하며 보물에 집착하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스트블루의 도둑고양이라고 불리는 나미조차도 버기 앞에서는 탐욕으로는 한 수 접어야 할 만큼 버기는 돈과 보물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버기는 캡틴 존의 보물을 털기 위하여 해군 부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상결전에서는 샹크스에게 보물 지도를 받기 위하여 해군과 척을 지기도 하였으며 샹크스가 계약을 어기자 사왕의 멱살을 잡고 흔들며 폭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브르 카드에서는 버기의 취미가 보물 수집이라고 공개되기도 하였습니다. 일부 독자들은 버기가 원피스 세계관 최강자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한 작중 내에서도 버기의 수하들은 버기가 흰수염을 뛰어넘는 강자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세계정부조차도 그의 눈치를 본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버기가 최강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버기 최강설의 근거는 전 로저 해적단의 선원이었다는 점, 세계정부의 부탁으로 칠무해에 등극했다는 점, 정상결전에서 미호크를 상대로 데미지를 입지 않았다는 점, 정상결전에서 흰수염에게 인정받으며 스카우트를 당했다는 점, 차기 해적왕 루피를 수차례 죽음으로 몰고 갔다는 점, 명왕 레일리가 그리워하는 남자라는 점, 루피의 밀짚모자를 훼손한 최초의 남자라는 점, 사왕 샹크스의 멱살을 잡고 폭언을 할 수 있는 남자라는 점, 리더십과 지능이 매우 뛰어나다는 점, 도플라밍고, 로우, 후지토라의 카운터라는 점, 반디월드를 죽였다고 세상에 알려진 점, 전성기 시절 흰수염과 맞붙어 부상조차 입지 않았다는 점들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